일 단원 쌓기나무 십사 쪽 이 번입니다. 아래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위, 앞, 옆에서 본 그림입니다. 어떤 모양을 본 것입니까? 함께 골라볼까요? 이 문제를 풀 때 어느 방향에서 바라본 것인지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. 위에서 본 그림을 보면 앞, 옆의 방향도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방향에 맞춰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전체 모양과 비교해서 봅시다. 그러면 위에서 본 그림과 일치하는 것은 일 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앞, 옆에서 본 그림과도 비교해 볼까요? 앞에서 보면 이 부분은 삼 층이고 이 부분에서 보면 모두 이 층이므로 이 층으로 보입니다. 이 부분은 일 층 하나밖에 없으므로 앞에서 본 모양은 이 그림과 같습니다. 옆에서 본 모양도 살펴볼까요? 이 부분을 보면 이 층이고 이 부분은 이 층으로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옆에서 보면 가장 높은 층인 삼 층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위 그림은 이 모양을 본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? 위, 앞, 옆에서 본 그림을 하나씩 잘 비교하여 살펴보면 전체의 모양을 알 수 있답니다. 모두 잘 풀었습니다.